우리 마음이라고 하는 그 보배구슬은 무량한 공덕과 무량한 힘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이걸 제대로 못 쓰는 이유는 뭐냐면 막불유사 심의식이라. 심의식이란 뭐냐면 육식, 칠식, 팔식을 의미합니다. 에고로 오염된 마음을 의미합니다. 에고로 오염되고 탐진치로 오염된 마음 때문에 이 보배구슬을 제대로 쓸래 쓸 수가 없다. 이 법을 재물을 덜고 공덕을 없애면 심의식으로 다 심의식 때문에 탐진치로 말면 나의 에고의 마음 때문에 이렇게 된다. 뭐가 문제냐? 그렇기 때문에 선종에선 선문, 시선문, 요각심, 선문에서는 육식, 칠식, 팔식 이런 어떤 마음의 잔상을 연연하지 않고 단박에 닭이 계란을 품듯이 화두를 언구를 통해서 그 의심자리를 통해서 본래 마음자리를 향해서 의심을 이렇게 사무쳐서 들어가서 단박에 깨침으로 들어간다는 거예요. 분별식으로 분별해서 이게 공부다, 체험이다 이런 거 따지지 않고 아까도 말했듯이 이게 행복이다, 뭐 좋다, 선정이다 이런 여러 가지 분별하지 않고 단박에 심의식의 근원, 자성청정심하고 항상 딱 만나는 속에서 주인과 그 신하가 딱 만나서 순식간에 마음자리를 탁 개발하는 법이 이 선문의 핵심이다. 이렇게.